압도적인 병력으로 혹은 경이로운 무쌍으로, 때론 지리는 화력으로 영화 속 전투씬은 우리 눈을 즐겁게 해주죠. 그래서 준비한 60번째 G리는시리즈, 영화 속 지렸던 전투씬들 바로 시작합니다. 그 첫 번째는 전투하면 빼놓을 수 없는 무쌍 시리즈 엽문, 그 유명한 원탁대령과 더불어 모두를 지리게 만들었던 타이슨과의 대결도 인상적이었지만 뭐니뭐니 해도 엽문 시리즈 최고의 명장면은 엽문 1에서 나온 1대신 무쌍씬이라고 할 수 있죠. 영화 내내 온화한 성품으로 나오던 엽문이 전 시리즈 내내 유일하게 살기를 가득 담아 상대를 죽일 듯이 좁히는 장면이었는데요. 특히 불과 4초 동안 이루어지는 이 죽음의 42연타의 임팩트는 많은 이들의 뇌리에 각인되었죠. 당시 시대적 배경과 엽문에 응축된 분노가 느껴지는 지리는 무쌍씬이자 시리즈 내 최고의 명장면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담으로 타이슨과의 1대1 장면에서 한순간의 합 NG로 대참사가 날 뻔했다 하는데요. 바로 이 장면이었죠. 지팬티가 필요해진 것 같은 견자단의 당황 가득한 표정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약속된 합에선 없던 타이슨의 살인 레프트 훅이 과거 현역 시절 어마어마한 훈련량으로 다져진 본능으로 인해 무의식적으로 나갔던 것이었죠. 당시 쉰을 바라보던 타이슨의 여전한 살인 레프트 훅도 인상적이었지만 페이커 뺨치는 순간 스탑 무빙으로 대참사를 면한 견자단의 반사신경도 2014년
Manners maketh
공개와 동시에 폭발적인 신드롬을 일으켰던 화제의 스파이 액션물 킹스맨 시크릿 에이전트. 작중 참신하고 스타일리시한 액션들이 즐비하게 등장했지만 그 중에서도 최고의 액션씬은 뭐니뭐니 해도 교회 난투씬이었죠. 상황과 대비되는 신나는 노래와 함께 1대1인 무쌍씬을 펼치는 콜린 퍼스의 광기 어린 모습은 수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뇌리에서 잊혀지지가 않는 명장면이었는데요. 심지어 콜린 퍼스는 액션 출연분의 약 80%가량을 스턴트 없이 직접 소화했다고 하죠. 이어서 역사상 가장 뛰어난 전쟁 영화를 꼽을 때 절대 빼놓을 수 없는 대작 라이언일병구하기입니다. 명감독 스티븐 스필버그가 혼신의 힘을 다해 만들었다는 이 영화는 1944년 전설의 노르망디 상륙작전을 그린 이 오프닝 시퀀스만으로도 감상할 가치가 충분한 작품인데요. 당시 전쟁을 치렀던 참전용사들이 실제로 이 영화를 보고서 집단으로 PTSD를 일으켰다는 게 과언이 아닐 정도로 총격과 폭발이 오가던 그날의 지옥 같은 현장을 그야말로 완벽하게 재현한 이 오프닝은 특히 관찰자가 아닌 종군 기자의 시점에서 포착한 듯한 생생한 카메라 워킹과 함께 그 참혹했던 전장의 모습이 정말 그대로 전달되는 무서운 사실감을 제공했었죠. 이를테면 작중 적군 병사들이 피격당하던 모습은 흔히 총을 맞고 과장되게 쓰러지는 기타 다른 영화들과는 달리 마치 바람에 빠진 풍선처럼 맥없이 쓰러지는데요. 사실 이게 실제 피격을 당했을 때의 모습을 가장 정확하게 고증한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연출은 모두 스필버그 감독이 내린 직통 오더로 그가 작품의 완성도를 위해 얼마나 많이 공부하고 또 공을 들이고 있었는지를 엿볼 수 있는 부분이죠. 여담으로 이 오프닝 시퀀스를 위해 사용된 가짜 혈액의 양만 자그마치 15만 리터에 해당하는 어마어마한 수준이었다고 합니다. 15만 리터면 국밥 500. 다음은 개봉한 지 28년이나 흘렀음에도 아직까지도 이를 뛰어넘는 연출이 없다는 마이클 만 감독의 역작 히트입니다. 세기의 명배우 알파치노와 로버트 드니로의 숨막히는 연기 대결도 진풍경이었지만 무엇보다 영화사의 길이 남을 명장면인 도심 시가전 총격 시퀀스는 지금도 대단하지만 그 당시는 그야말로 압도적인 임팩트를 자랑했는데요. 특히 과장된 효과음을 후시 더빙하던 당시의 다른 액션 영화들과는 달리 이 영화는 오로지 진짜 같은 총격전을 스크린에 담고자 아예 촬영장의 모든 총격신을 동시 녹음하는 지리는 패기를 보여줬다고 하죠. 정말 빌딩 사이를 타고 울리는 총격 현장의 반향이 아주 생생히 녹음됐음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게다가 실제 상황을 방불케 하는 촬영 현장 속에서 테이크당 최대 1000발에 달하는 샷을 아낌없이 써버리는 것도 모자라 총격으로 인한 현실적인 묘사를 표현하고자 실제 소총으로 차를 조진 다음 현장에 재배치해 소품으로 활용하기도 했죠. 특히 이 영화가 더 극찬을 받았던 이유는 그 디테일한 고증에 있었는데요. 먼저 주변에 있는 민간인을 고려해 조심스럽게 점사하는 경찰 병력과는 달리 무차별적으로 난사하는 강도들의 모습과 포위 상황에서의 실전 엄호 사격, 또한 그 당시 영화에서 빈번히 사용되던 무한탄창 연출이 아니라 지극히 현실적인 재장전과 탄창 교체 연출까지 그야말로 시대를 뛰어넘은 철저한 고증하에 완벽에 가까운, 아니 완벽 그 자체인 총격전이 탄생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 결과 개봉 직후 평론과 대중 모두에게 극찬을 받은 이 작품은 총기를 다루는 영화의 교과서로 등극하며 오늘날에도 많은 감독들이 이러한 연출 방식을 그대로 오마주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죠. 다음은 현대전 못지않을 정도로 엄청난 스케일을 자랑했던 작품이죠. 바로 킹덤 오브 헤븐입니다. 대규모 전쟁씬의 대가로 알려진 거장 리들리 스콧 감독이 메가폰을 잡은 이 영화는 작중 실제 십자군 전쟁을 보는 듯한 사실감 있는 연출로 많은 호평을 받았는데요. 특히 당시 실제 전장에서 활용됐다는 트리비셋 투석기로 세기의 공방전을 펼치던 모습은 상상 속에서만 생각하던 공성전의 모습을 스크린에 완벽히 옮겨낸 최고의 명장면이었죠. 한편 킹덤 오브 헤븐 이전 리들리 스콧이 연출한 또 하나의 걸작이죠. 바로 글래디에이터입니다. 작중 초반부 로마 제국과 게르만 야만족 사이에서 펼쳐진 대규모 전투도 인상 깊었지만 뭐니뭐니 해도 가장 큰 전율을 선사했던 장면은
We stay together, we survive.
콜로세움 전투 시퀀스였는데요. 사실상 말이 전투지 죽음이 확정된 것이나 다름없는 이 강제 유희 사형식에서 전직 짬바를 58,000% 살린 막시무스의 지리는 하드 carry로 결국 오합지졸에 불과했던 노예패는 말도 안 되는 역전승을 이뤄내고야 맙니다. 이어서
Slave will remove your helmet and tell me your name.
자신의 모든 것을 앗아간 철천지 원수에게
My name is Maximus Decimus Meridius,
증오 어린 분노를 삭이며
commander of the armies of the North, father to a murdered son, husband to a murdered wife, and I will have my vengeance in this life or the next.
살기로 가득 찬 복수심을 내뿜던 막시무스의 비장한 모습은 정말 영화사 통틀어 길이길이 각인될 명장면이었는데요. 허나 재밌는 점은 막시무스를 담당한 배우 러셀 크로우는 막상 촬영 당시 이 대사가 너무 오그라든다 생각해 온갖 열불을 내며 제발 다른 대사로 교체하길 강력하게 요구했다고 하죠. 허나 거장 리들리 스콧의 힘과 고집 또한 만만치 않았기에 결국 대본은 초안 그대로 진행되게 되었고 영화사의 길이 남을 명대사로 남게 되었죠.
진행시켜.
이어서 대규모 전투를 다룬 또 한편의 시대극 명작 멜 깁슨 주연의 브레이브하트입니다. 13세기 실존 인물인 윌리엄 월레스를 필두로 당시 스코틀랜드에서 일어난 독립전쟁을 생생하게 그리고 있는 이 영화는 그 압도적인 화력 차이에도 불구하고 오로지 자유라는 단 한 가지 목표 앞에 모두가 하나 되어 맞서 싸우던 스코틀랜드인의 기상을 조명한 작품인데요. 이렇듯 독립을 위해 목숨을 걸고 날 것 그대로의 치열한 전투를 펼친 스코틀랜드 군대를 표현하고자 이 전투 시퀀스 촬영에만 무려 1600명이나 되는 엑스트라가 한꺼번에 동원됐다고 합니다. 허나 그 인원이 인원이었기에 이 수많은 엑스트라들을 완벽히 통제하며 촬영하기란 도저히 불가능한 일이었고, 심지어 일부 엑스트라는 작품의 시대 배경을 잊고 선글라스와 손목시계를 착용하고 나오는 대참사가 발생했다고 하죠. 이에 제작진은 눈물을 머금고 해당 씬의 재촬영에 들어가게 되고, 그 결과 마침내 현장을 완벽히 통제하긴 개뿔, 고대에 등장하는 갑분 싱싱카에 적나라한 와이어까지 무수히 많은 NG컷이 최종본에 그대로 찍혀버리고 마는데요. 그 결과 역대급 전투신을 꼽으라면 항상 등장하는 명작임과 동시에 역대급 오게티에도 항상 등장하는 아이러니한 작품이 되었죠. 다음은 지리는 전투 비주얼을 자랑하는 잭 스나이더의 야심작 300 어이구 말고
This is Sparta!
300입니다. 그리스의 역사적인 대전투 테르모필레 전투를 담은 이 영화는 스피드와 슬로우를 자유자재로 넘나드는 카메라 워크, 그리고 그린 스크린을 활용한 모션 캡처 기술로 원작 그래픽 노블의 액션 감성이 58,000% 구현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죠. 그렇게 탄생한 수많은 명장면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인상적인 것은 바로 58,000개의 화살이 하늘을 뒤덮는 지린 화살비 방어신이죠. 더불어 군살 하나 없는 근육질의 전사들이 하나같이 루피 뺨치는 패기로 일당백 무쌍을 하던 호쾌한 모습은 이후 수많은 매체에서 스파르탄의 이미지를 표현할 때 디폴트로 차용되고 있음을 알 수 있는데요. 역시 잘 만든 IP가 주는 파급력이란 참으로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어서 그 명맥만 수천 년에 달하는 역사적인 최고의 IP가 있는데요. 바로 그 유명한 삼국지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영화 진삼국무쌍입니다. 그 제작비만 무려 한화 약 500억 원을 들였다는 클래스답게 그 스케일 하나만큼은 지대로 뽑혔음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우리들이 진삼국무쌍 하면 바로 떠오르는 건 영화보다는 게임이죠. 어렸을 적 플스로 전장을 휩쓸고 다니던 무쌍 액션의 쾌감을 잊을 수 없는데요. 그런데 그 전설의 게임이 모바일로 출시됐습니다. 바로 호크한 무쌍 액션을 모바일로 즐길 수 있게 만든 넥슨의 신작 모바일 액션 RPG 진삼국무쌍 M이죠. 특히 코에이 테크모 게임즈의 정식 라이선스를 이어받아 진삼국무쌍 최신작을 기반으로 제작된 이 게임은 원작의 시원하고 짜릿한 타격감을 그대로 계승한 것은 물론 진삼국무쌍 특유의 캐릭터 디자인도 여전한데요. 심지어 현재 7일 연속 출석 시 런칭부터 한 달간 무려 조운자를 비롯한 SSR 무장 12명을 무료 지급하고 최대 468회 뽑기 이벤트까지 진행하고 있는데요. 위 보상은 12월 20일까지 진행되는 다양한 이벤트를 통해 기간 한정 지급된다고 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번 기회를 통해 무조건 받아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에 링크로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숙제 끝! 다음은 만인이 인정하는 영화 사상 최고의 걸작 반지의 제왕입니다. 절대로 구현할 수 없다던 원작의 장엄한 대서사를 이보다도 완벽히 스크린에 옮길 수 없다 평가받는 대작인 만큼 정말 꼽기도 힘들 정도로 무수한 명장면을 보유한 시리즈인데요. 허나 그 중에서도 최고는 바로 두 개의 탑 중반부에 등장한 헬름 협곡 전투이죠. 승산의 기미라곤 찾아볼 수 없는 압도적인 물량의 오크 부대가 진격해오는 가운데 죽음을 각오하고 최후의 항전에 들어가려던 그 순간 영화 역대 등장신 베스트를 갈아치우며 킹갓 제네럴 간달프가 등장하죠. 심지어 창병 대 기병이라는 극악의 상성을 천진반 뺨치는 지리는 태양권으로 단숨에 전세를 역전시켜버립니다. 정말 다시 봐도 지릴 것 같은 극적인 연출이었는데요. 이처럼 시리즈를 거듭하며 매번 엄청난 서사와 비주얼 퀄리티를 선보인 이 대작은 3부작 통틀어 총 제작비 2억 8천만 달러로 월드와이드 약 29억 달러, 무려 한화 약 3조 9천억 원에 달하는 지리는 성적과 함께 지금까지도 명실상부 최고의 판타지 영화이자 세계를 아우르는 불후의 명작으로 남게 되었죠. 이처럼 지리는 전투 시퀀스를 자랑한 또 다른 전설의 영화가 있는데요. 바로 아바타 시리즈입니다. 지금까지 단 두 편의 개봉만으로 도합 52억 달러, 한화 약 7조 300억 원을 벌어들이며 전세계 흥행 수익 1위라는 부동의 성적을 보여중인 이 살아있는 레전드 영화는 오감을 자극하는 3D 효과와 더불어 끝없이 장대한 볼거리로 유명한 영화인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하이라이트는 뭐니뭐니 해도 막판에 나왔던 최종 결전 시퀀스였죠. 기계로 점철된 인간과 자연과 교감하는 나비족이 펼치던 기계 대 자연의 대혈투는 꽤 세월이 지난 지금 봐도 전혀 위화감 없는 실감나는 명장면이었는데요. 여담으로 only CG 비중만 무려 50% 이상인 이 영화의 제작을 위해 일부 CGI 장면은 불과 한 장면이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렌더링 작업에만 무려 47시간이나 걸렸다고 하죠. 다음은 앞서 등장한 산전과 공중전을 잇는 최고의 수중전을 보여준 디즈니의 야심작 캐리비안의해적입니다. 마치 놀이공원 속에서 튀어나온 듯한 다양한 함선의 디자인을 구경하는 재미와 함께 화약내음 가득한 갑판 위에서 펼쳐지는 각양각색의 전투들로 관객들에게 큰 재미를 선사한 작품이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임팩트 있었던 해상전을 꼽으라면 소용돌이가 휘몰아치는 급박한 상황 속에서 해군과 해적 그리고 저주받은 자들이 펼치던 지옥의 3파전이었죠. 또한 이와 중 흘러나오는 가스진모의 OST는 상황에 이보다 더 적합할 수 없는 지리는 편곡으로 그 긴장감을 58,000% 끌어올리며 각자의 목표와 욕망이 충돌하는 해적들의 모습을 여과없이 나타낸 그야말로 베스트 스코어라고 할 수 있죠. 그렇게 관객들의 모든 세포를 만족시키는 엄청난 퀄리티를 보여준 결과 캐리비안의해적 시리즈는 오늘날까지 총 45억 달러, 무려 한화 6조 800억에 달하는 성적을 달성하며 영화 역사에 길이 남을 신화적인 프랜차이즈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여담으로 보기만 해도 비린내 오지는 듯했던 데비 존스 팸의 모습은 100% CG 처리를 통해 만들어진 초고퀄의 CGI 작업이었는데요. 이는 시리즈 특성상 직접적인 분장보다 CG를 활용하는 편이 오히려 훨씬 더 저렴한 비용으로 각본에 맞춰 연출할 수 있었기 때문이라고 하죠. 이처럼 CG를 활용해 제작비를 아끼는 환경이 나날이 증가 중인 반면 오히려 시대를 거슬러 그것도 no CG를 목표로 상남자식 연출이 들어간 미친 작품이 있었는데요. 바로 2015년 개봉했던 포스트 아포칼립스 액션물 매드맥스 분노의 도로입니다. 영화의 80% 이상을 CG 없이 실제로 촬영했다는 이 기념비적인 영화는 보기만 해도 텁텁한 사막을 가로지르던 아찔한 활주는 물론 금방이라도 스크린 밖으로 튀어나올 듯한 육중하고 화끈한 액션 시퀀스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는데요. 특히 암울하고 절망스럽기 그지없던 포스트 아포칼립스 세계관을 단적으로 드러낸 작중 사막 배경은 세트가 아니라 무려 8천만 년의 역사를 지닌 지구상에서 제일 오래된 사막 나미브 사막에서 실제로 촬영된 것이었다고 하죠. 이런 실사 로케이션 덕분에 배우들 또한 기존 세트장 촬영 대비 보다 자연스러운 연기를 펼칠 수 있었고 제작진 역시 사전에 많은 것들을 실제로 시범 적용해본 끝에 영화의 현실감을 극도로 끌어올릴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반면에 거듭된 로케이션 촬영으로 제작 기간뿐만 아니라 촬영본도 산더미처럼 늘어나게 되는 바람에 결국 이 영화의 담당 편집자는 무려 470시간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최종 촬영본을 장장 3개월에 걸쳐 홀로 편집해야 했다는 눈물의 일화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한편 1대1 대결이었음에도 대규모 전쟁 뺨칠 정도로 주변을 초토화시킨 지리는 주인공들이 있죠. 바로
In the back? Dick move, Banner.
MCU 어벤져스 에오울에 나왔던 헐크 대 헐크버스터 맞다이 씬입니다. 당시 완다에게 세뇌를 당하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폭주기관차가 되어버린 헐크에게 아주 익숙한 재질의 방벽이 등장하죠. 심지어 그의 어마어마한 파워에도 뚫릴 기미가 보이지 않자 헐크좌는 럴크로 빙의한다. 그때 아이언맨의 새 수트이자
All right, everybody, stand down.
이 상황을 타개할 유일한 최종병기 헐크버스터가 등장하고 그 전설의 맞다이가 시작되죠.
빵빵 터뜨리고 있어요.
훗날 레이저도 쏴보고 뚝배기 58,000연타도 갈겨보고
Go sleep.
원펀치도 날려보지만 그의 데미지는 오직 강냉이 하나.
I'm sorry.
결국 조털리던 토니자가 선택한 방법은
How quickly can we blow this building?
만수르를 바탕으로 한 지리는 눈높이 참교육이었죠. 정말 우열을 가리기 힘든 두 캐릭터의 스펙터클한 공방이 인상적인 명장면이었는데요. 그렇게 3년 뒤 2018년 세계를 열광케 한 MCU의 또 다른 레전드 작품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에선 이보다 곱절은 더 커진 스케일로 사상 최악의 적인 타노스를 저지하고자 각자의 자리에서 맞서 싸우는 영웅들의 고군분투가 보다 웅장하게 연출됐었죠. 특히나 당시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역대급 충격적인 결말로 그 차기작에 대한 기대를 끌어올리게 되는데요. 그리고 이듬해 개봉한 Phase 3의 최종장 어벤져스 엔드게임에선
뭐냐 넌?
런. 홀빨고 몇 번이고 다시 봐도 지리는 전율을 선사하는 미친 연출로 MCU 역사 최고의 순간이자 히어로 영화사의 길이 남는 지리는 명장면을 남겨버렸죠. 마지막은 한국 영화를 전 세계에 각인시켰던 부동의 영순위 국뽕작이죠. 바로 올드보이입니다. 명실상부 이 작품의 시그니처이자 최고의 명장면이라 할 수 있는 오대수의 장도리 시퀀스는 명불 박찬욱 특유의 지리는 미장센과 함께 복수심에 혼란을 느끼는 남자의 처절한 싸움을 그리고 있는데요. 특히나 이 시퀀스가 더욱 대단하게 느껴지는 이유는 처음부터 끝까지 그 어떠한 컷도 없이 오로지 단 한 번의 연속 촬영, 즉 one take로 이 모든 것을 담아냈다는 것이었죠. 그리고 이 한 번의 masterpiece one take를 위해 한 번 찍고 나면 이 정도로 탈진해버리는 테이크를
이거의 매력은 굉장히 길게, 그래서 와 정말 길다라는 기분은 들어야 돼요.
셀 수 없이 재촬영했고 그렇게 최민식 배우는 단 이틀 동안 무려 5kg이나 빠졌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그렇게 제작진과 배우들의 피땀 눈물로 만들어진 이 영화는 칸 영화제 공개 직후 무한 기립박수와 함께 세계의 극찬을 받으며 전 세계의 한국 영화의 위상을 드높이고 일본에서 2만 달러에 사들인 판권을 훗날 220만 달러로 역수출하는 등 원작의 무려 100배가 넘는 수익을 거두는 대흥행을 기록하게 되었죠. 이렇게 오늘은 영화 속 지렸던 전투씬들을 살펴봤는데요. 모든 장면들이 각기 다른 개성과 매력을 지니고 있지만 이런 명전투씬들의 공통점은 제작진의 피땀이 맺힌 노력의 결과물이라는 것 같습니다. 또 이렇게 무려 60번째 G리는 시리즈를 제작할 수 있게 도와주신 넥슨에 감사드리며 진삼국무쌍 M 새로운 영상 하나 틀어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무비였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화면처럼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매주 새 영상이 올라오자마자 접하실 수 있습니다. 강요는 아니고요.
우진아, 네, 네가 개가 되라면 내 개가 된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내가 이제부터 이우진의 개야.
누구인가? 지금 누가 그 소리를 내었어?
이 목소리 좋네. 살랑살랑. 네 복수가 오바나. 예?